밸류에이션 측면에서 HD현대건설기계의 선호도가 다소 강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HD현대건설기계 상대평가에서 약간의 가산점입니다. HD현대건설기계의 이 분기 영업이익은 시장 기대치를 하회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 대비 두 개 분기 연속 매출과 영업이익 동반 역성장을 기록한 것인데요. 최근 시황을 이끌던 선진시장의 수요가 둔화하여 타격을 입은 모습입니다. 다만 HD현대건설기계의 실적은 상장 건설기계 업체 중 시장 예상치와 괴리가 가장 작은 편입니다. 시장의 눈높이가 낮아졌고 신흥시장과 중국에서 매출이 확대된 덕분입니다. 이 같은 이 분기 실적을 반영하여 HD현대건설기계의 올해 이익 추정치를 팔 퍼센트 낮춥니다. 한편 해외 선도업체들의 밸류에이션이 여전히 높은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고 국내 건설 장비 업종 내에서 HD현대건설기계에 대한 투자자들의 상대적인 선호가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익 전망 하향에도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목표 주가는 십 퍼센트 상향한 칠만 사천 원으로 조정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